하루 종일 누구한테도 말 한마디 안 하고 지나가는 날이 많아졌어요. 가끔은 내가 혼자인 건지 그냥 사라진 건지 그런 생각도 들어요. 혹시 요즘 이런 마음이 드신 적 있나요? 나이가 들수록 주변은 조용해지고 오랫동안 함께했던 사람들과의 이별도 겪고 자식들은 바쁘고 전화벨은 울리지 않고 그러다 보면 혼자 있는 시간이 고요함이 아니라 쓸쓸함으로 느껴지기 시작하죠. 하지만 여러분, 그 외로움에 휘둘리지 않고 마음을 따뜻하게 지키는 힘, 바로 마음챙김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나는 여전히 소중하고 살아있는 사람이다라는 감각을 되찾는 시니어 맞춤 마음챙김 실천법을 하나하나 나눠보겠습니다. 마음이 조금 따뜻해지는 시간이 되길 바라며 지금 함께 시작해 볼까요? 1. 지금 이 순간 내 호흡부터 바라보기. 마음챙김은 거창한 수행이나 명상이 아닙니다. 가장 쉬운 마음챙김의 시작은 내 호흡을 알아차리는 것이에요. 하루 중 아무 때나 좋습니다. 잠시 눈을 감고 혹은 조용한 자리에 앉아 그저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걸 가만히 느껴보세요. 지금 나는 숨 쉬고 있구나. 가슴이 오르내리고 바람이 드나들고 있구나. 이 단순한 호흡 인식만으로도 마음의 소란이 조금 가라앉고 내가 여전히 살아있고 존재하고 있다는 감각이 되살아납니다. 호흡에 집중하는 1분, 3분, 5분이 쌓이면 우울과 불안이 조금씩 멀어지고 외로움도 덜 무겁게 느껴질 거예요. 특히 마음이 가라앉거나 괜히 서운한 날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고 싶지만 망설여질 때 그냥 조용히 앉아 내 숨소리만 들어보세요. 그 안에서 스스로를 토닥이는 힘이 생겨납니다. 2. 하루 한 문장 나에게 말을 건네보세요. 나는 누구와도 말할 사람이 없다는 생각은 사실 말을 나누지 않아서 더 외로워진 마음의 상태일 수 있어요. 그럴 땐 다른 사람과의 대화가 아니라 나 자신과의 대화부터 시작해보세요. 작은 노트를 하나 준비해서 매일 아침 또는 잠들기 전 단 한 문장이라도 좋으니 내 마음을 적어보는 겁니다. 예를 들어, 오늘은 햇빛이 따뜻해서 다행이다. 조금 외롭지만 괜찮아. 나는 아직도 생각이 많고 그래서 살아있는 느낌이 든다. 이런 문장 하나가 그날의 감정을 담고 나 자신을 바라보는 창이 됩니다. 글씨가 삐뚤빼뚤해도 좋고 맞춤법이 틀려도 괜찮아요. 중요한 건 내 마음에 귀 기울이고 스스로를 존중하는 시간입니다. 그 노트를 며칠, 몇 달 써내려가다 보면 아, 내가 이만큼 살아냈구나 하는 기특함도 찾아올 거예요. 3. 마음이 쉬어갈 수 있는 작은 의식을 만들어 보세요. 하루가 반복될수록 삶이 무의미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. 그럴수록 우리는 의미를 찾고 싶어지죠. 그 의미는 거창한 일에서 오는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에게 정해주는 작은 의식에서 시작됩니다.
예를 들면 매일 아침 8시에 차 한 잔 끓여서 음악 들으며 마시기. 매주 수요일엔 가장 좋아하는 꽃을 한 송이 사서 화병에 꽂기. 저녁마다 촛불 하나 켜놓고 5분간 조용히 앉아있기. 이런 일들은 단순한 행동처럼 보이지만 그 안엔 지금 이 순간의 나를 소중히 대하는 마음이 담깁니다. 사람들이 챙겨주지 않아도 내가 나를 챙길 수 있다는 자존감, 내가 하루를 이끌어가고 있다는 자각이 생기면 외로움은 서서히 고요함으로 변하고 삶은 다시 의미를 되찾게 됩니다. 4. 마음이 흔들릴 때 감각에 집중해 보세요. 가끔은 괜히 불안하고 별일도 없는데 마음이 텅 빈 날이 있죠. 그럴 땐 생각을 멈추려고 애쓰기보다 지금 이 순간 내 주변의 감각에 집중해 보세요. 새소리, 바람소리, 냉장고 소음 등 들리는 소리에 귀 기울여 보기. 손끝으로 잡고 있는 물건의 감촉 느끼기. 코끝에 스치는 냄새, 입안의 미세한 맛에 집중해 보기. 천천히 방 안을 둘러보며 색깔이나 빛의 움직임 바라보기. 이런 감각적 경험은 우리의 마음을 지금 이 순간에 머물게 해줍니다. 불안은 과거와 미래를 왔다 갔다 하며 커지지만 감각은 지금 이 순간을 살아있게 만들어줍니다. 혼자 있는 시간에 음악을 들으며 눈을 감고 조용히 한 곡에 집중해보는 것도 훌륭한 마음 챙김이자 나를 위한 감성 산책이 될 수 있어요. 5. 오늘 하루 나 자신을 인정하는 말 한마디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마음 챙김은 나를 탓하지 않고 인정하는 말을 내 입으로 직접 해보는 것입니다. 오늘도 잘 버텼어. 내가 나를 돌보려고 노력하고 있구나. 그 누구보다 지금의 내가 소중하다. 이런 말들을 자주 듣지 못하고 살아왔기에 이제는 내가 나에게 들려줘야 해요. 처음엔 어색할 수도 있지만 이 말을 매일 한 번씩이라도 내뱉다 보면 점점 그 말이 진짜 믿어지기 시작합니다. 그때부터 외로움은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못해요. 나는 내가 지켜줄 수 있고 나는 내가 충분하다는 확신이 생기니까요. 노년의 외로움은 어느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. 하지만 그 외로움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내 마음을 다독여 주느냐에 따라 삶의 온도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. 오늘 나눈 마음챙김 실천법들은 그저 마음을 단단하게 만드는 법이 아니라 내 삶을 소중히 여기는 따뜻한 태도입니다. 지금 이 순간 나의 호흡, 감정, 감각에 귀 기울이는 것, 그리고 나 자신에게 말 걸어주는 작은 습관. 그것이 쌓여 어느 날 나 혼자 있어도 괜찮다고 말할 수 있는 평안한 마음을 선물해 줄 거예요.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조금 더 따뜻하길 바랍니다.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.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인사입니다.